네, 2차 판매 생선입니다. 자, 먼저 참조기고요. 지금 이게 발아조기라고 하지만 발아조기 칠석 참조기처럼 이 정리를 안 하고 막 담은 겁니다. 그리고 속씨알 빼내고 아주 잔 것들 있죠. 그걸 빼낸 거고요. <clears throat> 이것은 오늘 한 상자에 15만원에 판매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정리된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오늘 경매 낙찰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양도 없으니까 그래서 준비 안 했고요. 보시면 이건 허벌레 큰데 25cm 나오는데 꼴랑이가 한 마리 항상. 자, 그 다음에 얘도 좀 큰데 22cm가 넘죠. 보면 그죠? 야, 눈이 너 왜 이래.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재볼까요? 자, 이것도 22cm가 넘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사진부터 찍고, 자, 뒤집어 볼게요. 먼저 큰 놈 치워내고, 이게 한 상자로 이대로 나가면 상관이 없는데 반 상자로 나갈 경우에는 이 크기를 제가 어느 정도 맞춰서 담아야 되기 때문에 이 샘플로 뒤집을 때는 큰 것을 좀 걷어내 놓고, 이렇게 걷어내 놓고 뒤집어서 볼 겁니다. 뒤집어 볼게요. 어디 보자. 요놈 씨알이 큰데 샘플 한번 재볼게요. 20cm 넘네. 그죠? 근데 큰 걸 생각하고 주문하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저한테 뭐 파조기 물어보시고 요즘에 그 유자망 100, 140, 160, 160, 180 막 물어보시는데 그 선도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직은 제가 판매할 생각이 없어요. 다음 조금부터 판매할게요. 유자망 참조기는 이번 참조기는 안강망 참조기만 판매할 겁니다. 이게 제일 쬐깐한데요. 기본적으로 18cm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17cm도 간혹 섞이지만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발아조기가 아닌 이상은 여기가 20cm예요. 여기가 15cm고. 뭐야 이놈 허벌레 커본데 속에서도 무엇이 이것이 나와버렸대.
더 작은 거. 자, 이럽니다. 이래요. 됐죠? 사진 한 장 찍고 이렇게 385마리 올라갔고요. 23.4kg 나갑니다. 자, 이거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차이 있어요. 보시면 아니요, 385마리입니다. 375가 아니고 385마리예요. 23.4kg요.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무게 차이 있습니다. 40미 병어입니다. 싱싱하니까 횟감으로 드십시오. 9.7kg 나갑니다. 크기 차이 있어요. 40미 덕대입니다. 14.6kg 나갑니다. 회나 찜이나 조림으로 드시고요. 말려서 반찬 해주세요. 3단 병어입니다. 쉬어보니까 69마리 올라가요. 근데 이게 정확하지 않아요. 60, 한 8마리, 7마리, 6마리 막 그럴 수도 있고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봐봐, 얘는 3마리가 넘고 얘는 1마리가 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얘는 3마리 넘고 뭐 2, 4, 66마리, 67마리요 얘는. 그리고 얘는, 근데 얘는 69마리고. 담기 나름이라서 정확하지가 않아요. 아무거나 어떤 거 빼볼까? 자, 이런 거 빼고, 뭐 이거 빼고. 자, 이러고 생겼어요. 3단 병어입니다. 그래요. 그 회로 드실 때 말씀드렸죠? 지름 자르고, 요거 자르고, 비닐 벗기고, 칼로 뚝 이러고 파내고, 목장갑이나 키친타올로 손질할 때 막 배 속에 닦을 때 까만 막 닦아내고 금방 닦아져 버려요. 그리고 물기 제거하고 나서 비듬이 꼴랑부터 사사사 얇게 썰어. 무시 썰대게 깍두기 썰대게 막 반듯하게 썰어 말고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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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착착착착착. 아, 나 진짜 이걸 해줘야 되는데. 아, 다 사람이 없으니까 사람이 있으면 내가 이거 어쩌건가 진짜 먹는 모습도 보여줘야 되는데. 기다려 보시오만은. 워, 찢어진 것도 있네. 상처난 것도 있네. 자, 그래요. 그리고 쌈장에다가 참기름 넣어갖고 쌈장 만들어갖고 밥 조금 얹어갖고 상추쌈이나 깻잎 쌈 재서 드시면 맛있게 먹는 거예요. 맛있게 먹어요. 이 짓거리 하면 안 된디. 입 벌리고 지금 뭐라 하는 것 같아. 무섭네. 병어 콧구멍 봐봐요. 신기하지 않아요? 병어 코 봐봐, 코. 좀 무섭죠? 외계인, 우주 외계인 같아. 14kg로 마칠게요. 한 상자 14kg. 도찐 개찐이라 어떤 놈 14kg 안 된 것도 있고, 어제도 그랬죠. 13.7kg인가 그랬는데 어제는 14kg 맞춰서 다 맞춰서 보낸 것 같은데, 아무튼 14kg 한 상자 맞출 거예요. 그럼 거의 한 상자고 부족하면 거기다 한두 마리 더 마리수 맞추면 될게 무게만 정확하면 되죠. 한 상자에 69마리, 뭐 60, 또 7마리, 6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 혹시 몰라서 그래도 부숴봤더만 14.1kg 나와요. 나는 진짜 내 눈은 진짜 이 감각이. <laughs> 자, 어름돔 두 마리예요. 50cm 되죠. 얘만 회로 드시고요. 손질 못합니다. 이해해 주세요. 4.6kg 나갑니다. 자, 광어 하나, 둘, 셋, 넷, 단 6마리. 위에는 좀 크죠? 요것도 손질 못해요. 받고 두 마리는 회로 드시고. 아이고, 6마리. 이게 좀 안 씻어서 그래요. 이쁘게 씻어야 맞는데 어차피 뭐 솔직하게 보여주는 건데 뭔 차이가 있어? 씻어서 먹으면 되지. 6.9kg 나갑니다. 이것도 회로 떠서 못 보내요. 이대로 보낼게. 그 회 떠서 드시고 나머지는 절임 반찬 하시거나 아니면 말려서 드시면 돼요. 6마리 6.9kg. 아, 그 다음에 농어, 점농어예요. 말씀드렸죠. 이 점이 있는 거 점농어요. 그 방언으로 참농어라 하는데 점농어입니다. 표준어로. 제가 20.4kg 나가네. 아, 이거 다 0점 잡은 거예요. 상자 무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수조기 이것도 50cm 넘어보네. 자, 그 다음에 양태, 전라도에서는 장대라고 그래요. 이거 얘도 50cm 다 되어보네. 그지라 커벌레 크구만. 그리고 얘도 수조기 반어라고 그럽니다. 근데 방언으로는. 그리고 갈치 한 마리, 그 다음에 붕장어 하나, 두, 한 놈, 두식이, 석섬, 너구리, 오징어 5마리에요. 붕장어 큰 씨알이면 작은 거 아닙니다. 딱 보면 <clears throat> 그 농어는 회로 드시고 반어도 회로 드시고 잡숴봐요. 아무튼 그 배아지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이거 선어라서 그 부분 내가 생각해갖고 파니까 비싼 거 아니니까 이해하시오. 8.8kg 나갑니다. 자, 이건 간재미 암컷이에요. 순놈은 생식기가 여기 꼴랑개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딱 보면 이게 등택인데 요거 순놈이에요. 그 암놈은 생식기가 없으니까 하나, 둘, 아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마리가 6.7kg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는 하나, 한 770g 나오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는 8마리예요. 8마리가 5.7kg. 아이고. 그 다음에 등택어입니다. 홍어 아니에요. 홍어는 얘가 좀 뼈쭉에 이 주둥아리 끝이. 그리고 이거 안 시큼해요. 홍어는 배아지 흙이에요. 이건 등택어예요. 근데 홍어처럼 드시는 겁니다. 회도 드시고 찜도 드시고. 한 마리 올리니까 3.3kg 나오는데 이게 암놈이에요. 3개. 오, 안 떨어져. 자, 4마리, 암놈 4마리 9.5kg 나갑니다. 자, 등택이 이제 순놈이에요. 순놈은 생식기가 2개 달렸다고 말씀드렸죠. 가오리, 홍어, 등택어, 간재미 다 똑같아요. 가오리 거 알아서 하나, 둘, 셋, 넷. 8.4kg 나갑니다. 가오리, 홍어, 등택어, 간재미 모두 포함해서 순놈은 여기 생식기 두 개 달렸다 있잖아요. 손질할 때 어디를 조심해야 되냐면 양쪽 날개에 등거리 배아지 쪽 말고 이쪽에 가시가 있어요. 이 가시예요. 이거 칼로 여기서 여기까지 있으니까 살짝 파내야 됩니다. 손으로 밀면 손 쑤셔보면 손 피나버려요. 다친 게. 다 봐봐, 딱 티가 나. 장갑을 긁으면 딱딱 걸리잖아요. 이렇게. 이 가시가 이쪽 밑으로 향한 게 아니라 이쪽으로 향해 있어. 이쪽으로. 가시가 이러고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손가락 확 넣으면 찔려버리면 큰일 나. 그러니까 받으면은 씻지 말고 장갑 끼고 먼저 이거부터 파내. 그러고 나서 손질하면 됩니다. 아시죠? 그럼 모르고 막 손으로 막 민대울지 말고 큰일 난게. 그리고 암놈은 순놈에 비해서 비싸요. 순놈이 더 싸요. 가오리, 홍어, 간재미, 등태기 뭐 다 포함해서 순놈이 더 쌉니다. 암놈보다. 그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물메기 이거 저울 안 잴게요. 15kg 넘습니다. 뭐 배 터진 것도 좀 보이고. 마리수는 한 20마리 왔다 갔다 하겠는데. 이대로 한 상자씩 팔게요. 이렇게 한 상자씩. 15kg 무조건 넘 20kg 넘기도 하겠는데. 아무튼. 그리고 죽상한디요. 이걸 일일이 하나씩 하나씩 저울 재갖고 그 말씀드리기는 좀 뭐한 게, 큰 것은 큰 것대로 작은 건 작은 것대로 그냥 판매할게요. 이것도 오늘 손질 못합니다. 그냥 이대로 보내줄란게. 살짝 데쳐갖고 껍데기 벗겨갖고 손질해서 살짝 데치면서 이걸 잡아뜯으면 껍데기 벗겨져요. 응? 그러고 나서 살짝 더 데쳐갖고 뺐다고 좀 썰어 먹어요. 물렁뼈차 초장에다가. 그리고 많이 남잖아요. 그러면 손질해갖고 얇게 장칼질 해갖고 말리면은 요즘 날씨에 밖에다가 던져놔버려. 그냥 한 일주일 꾸덕꾸덕 말리면은 나중에 찢어갖고 맥주 안주로도 먹고 그럽니다. 7.8kg 나오네요. 6.2kg 나옵니다. 5.6kg 나옵니다. 5.8kg 나옵니다. 두 마리 8.2kg 나옵니다. 세 마리 9.1kg 나옵니다. 네. 지금 크기대로 나왔고요. 크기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얘도 기럭지가 겁내 크죠.
예, 아귀 3마리하고 가자미 4마리하고 호박 도다리 13마리예요. 이거 호박 도다리예요. 호박 도다리 이러고 생겼어요. 물로 씻어 놓으니까 깨끗한데 좀 이따 뒤집으면 또 물로 한번 뿌린 거예요. 9.0kg 나갑니다. 손질 안 하고 그냥 보내드리는 거예요. 요것은 이제 양태하고 수조기, 성대, 전갱이, 뭐 덕다 이러고 이제 있는데, 이거 양태 부분이, 양태를 여기서는 장대라고 그럽니다. 배 아주 노랗죠. 여기 색깔이 틀려. 얘는 참양태예요. 이렇게 또 뒤집어 볼까? 얘는 시커멓고 점이 나 있죠. 얘는 점양태예요. 틀려요. 얘는 비싼 것이요. 얘는 싼 것이요. 아시죠? 그 참고하세요. 똑같은 양태인데 똑같아. 근데 껍덕만 틀려. 껍덕만. 10.4kg 나갑니다. 제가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이거 올리고 뭐하면 한 3시 돼갈 것 같은데 아무튼 서둘러 보겠습니다. 오늘 혹시 다 못 보내면 내일 보내드릴게요. 아까 얘 숫자 쉬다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또 상처 나없어요. 쑤셔버려갖고 피가 겁내 나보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